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베소서 두 번째 시간 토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 시간에서 어, 세 가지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하다가 남녀 간의 관계, 남편과 어, 부인과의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러나 제가 어, 성경 해석에 있어서 우리가 이십일 세기 사람들에게 성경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 제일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가 어, 제가 뭐라 그랬나요? 앞에 시간에서 예, 어, 성경이 일 세기 언어로 쓰여졌다라는 거예요. 일 세기 언어의 일 세기 사람들의 전제 속에서 쓰여졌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남녀 관계에 대한 전제가 일 세기의 어떤 그런 어, 이야기들을 문화적인 조-, 전제들을 중심으로 쓰여졌는데, 과연 그 당시 바울 당시에 사람들이 생각했던 남녀 간의 관계, 주인과 종의 관계에 대한 common sense, 일반적인 상식은 무엇이었을까요? 지금 현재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은 남편과 부인, 남자, 여자가 동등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한 표, 투표할 때 남자도 한 표, 여자도 한 표, 동등한 거예요. 뭐든지 반반. 내지는 뭐 동등한 것이 남자와 여자가, 남자는 우월하고 여자는 여자이기 때문에 열등하고 뭐 이런 가치관을 가진 사람은 없어요. 그렇게 가치관을 가지고 있으면 어, 꼰대가 되고, 어, 뭐랄까 그, 어, 뭐라 그래야 되나요? 뭐랄까 여성 차별주의자가 되고 그래요. 요즘 우리가 문제가 많잖아요. 그것 때문에. 어, 그래서 이 본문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라는 문제에 우리가 직면해 있는데, 어, 이 문제는 어, 성경을 일 세기에 쓰여진 성경을 이십일 세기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와도 연관이 깊어요. 그러면 한편 일 세기 당시에 어, 사람들의 어떤 남녀 간의 관계, 주인과 종의 관계에 대한 사람들의 기본적인 어, 전제는 어떠했을까에 대해서 한번 물어봐야 돼요. 당시에 어, 일 세기에 바울 당시에 어, 사람들의 생각을 주도했던 어떤 그런 교육, 사람들의, 사람들을 가르쳤던 교육의 근본이 되는 가르침은 스토아 학파 사람들로부터 나왔어요. 다시 말하면 그 당시의 엘리트들, 시대를 다스리고 정치를 다스리고 그 다음에 종교, 문화 모든 것들을 통치하는 어떤 통치자들의 어떤 그 통치 철학은 스토아 학파의 가르침에 기인이, 기인했어요. 그 당시 그 사람들이 스토아 철학자들의 문서들을 공부하고 연구하면서 그걸 가지고 교육하면서 어, 어떻게 가르쳐야 되고 어떻게 살아야 되고 어떻게 통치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어, 어, 기본적인 전제를 얻었다라는 거예요. 어, 스토아 학파, 그 당시에 스토아 학파 철학자들의 어, 신학을, 신학이 아니라 철학적인 전제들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어, 이제 몇 가지 우리가 살펴볼 어, 내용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아는 스토아 철학자 이름 누가 있어요? 어, 여러분들이 잘 아는 소크라테스가 있죠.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뭐라고, 뭘 했나요? 네 자신을 알라, 네 자신을 알라, 어? 네 자신을 알라. 경상도 말로는 네 꼬라지를 알라인데 조금 욕같이 들리지만 소크라테스는 철학적인 명언을 해서 네 자신을 알아라. 네가 어디에 있는지 누구인지 뭘 하는 사람인지 네가 누구인지를 알아라 그랬어요. 이 소크라테스의 스승이 누구냐면 아리스토텔레스였어요. 아리스토텔레스. 자, 그런데 어, 아리스토텔레스가 책을 썼는데 그 책에 보면 세 가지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놓고 있어요. 세 가지 관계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해놓고 있는데 이 세 가지 관계는, 자, 이 세 가지 관계는 어, 남녀, 그 다음에 주인과 종, 그 다음에 어, 어른과 어린이, 부인, 부모와 자녀에 대한 어, 관계에 대해서 소크라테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주인과 종부터 먼저 봤을 때 주인은 어떤 사람이다? 태어날 때부터 다스리도록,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태어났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종은 태어날 때부터 다스림을 받도록 태어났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다시 말하면 주인은 태어날 때부터 다스리도록 태어났고 종은 다스림을 받도록 태어났다라는 거예요. 태어나기를 주인과 종은 그렇게 태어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은 다스려야 하고 종은 다스림을 받아야 하고 종은 자기가 종이기를 거절하고 탈출한다거나 도망한다 그러면 십자가에 처형을 당했어요. 그 다음에 이성, 어, 자, 이성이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거 남, 여, 그 다음에 어린이, 그 다음에 노예가 있는데 이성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이성. 어, 이 사람들에게 스토아학파 철학자들에게 제일 중요한 이성이라고 하는 개념 속에는 어, 이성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는데, 자, 일단 여기에 넘어갈 수 없는 라인이 있어요. 자유인이고 노예인데 여기는 뭐냐면 노예는 이성이 있다 없다. 노예는 아예 이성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아무런 생각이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미국에서 어, 흑인에 대한 인종차별이 굉장히 심각하잖아요. 인종차별이 굉장히 심각하고 백인들이 흑인들을 좀 똥처럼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 숨겨져 있어요. 깊이 내재되어 있는데 이게 표현되기도 하고 표현이 안 되기도 하고 하는데 어, 그 사람의 성품과 교육과 어떤 문화에 따라서 이게 표현이 강하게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경찰 사건, 그 플로이드 죽고 한 것도, 어, 조지 플로이드 죽고 한 것도 사실은 내재되어 있는 어떤 그런 어, 흑인에 대한 인종차별적인 어떤 어, 전제들이 속에 이렇게 숨겨져 있다가 팍 분출을 한 거예요. 그, 그래서 어, 옛날에 십팔 세기까지도 노예들은, 어, 어, 미국 사람들은 흑인 노예들을 이성이 없다라고 생각했어요. 얘네들은 영혼도 없다. 이성도 없고 영혼도 없는 존재들이다. 영혼도 없는 존재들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흑인 노예들은, 노예들은 십팔 세기까지도, 십팔 세기까지도 어, 노예들은 이성도 없고 영혼도 없는 존재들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 미션이라고 하는 미션 임파서블 말고 탐 크루즈의 미션 임파서블 말고 미션이라고 하는 영화를 보게 되면 어, 수도사들이 남아메리카로 어, 선교를 하러 가는데 어떤 수도사들이 거기서 선교를 하는데 어, 당시에 브라질 뭐 이쪽으로 왔던 어떤 그런 어, 비숍들, 어, 카톨릭 비숍들은 어, 이렇게 원주민들이, 남아메리카의 원주민들이 영혼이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영혼이 없다라는 것은 뭘까요? 영혼이 없다라는 것은 걔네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 없다. 영혼이 없다라는 것은 걔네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잠깐만요. 예, 여러분 죄송합니다. 어, 에어컨이 어, 학교에서 세팅을 두 시간마다 꺼지도록 해놔가지고 갑자기 에어컨이 꺼져버렸어요. 교수님이 지금 에어컨을 안 켜고 하면 어, 더워서 안 돼요. 더워서 교수님이 쓰러지는 수가 있어요. 영혼이 가출하거나 이성이 탈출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에어컨을 켜야 돼요. 그래서 어, 당시에 미션이라고 하는 영화를 보면 어, 남아메리카 원주민들을 영혼이 없는 존재들로 이렇게 봤어요. 그 카톨릭 수사, 어, 수사들이라든지 비숍들이. 그런데 어, 남아메리카로 복음을 전하러 온 어떤 그 주인공이 되는 가톨릭 수사가 그들은 영혼이 있다라고 믿어서 똑같은 사람이다. 그리고 어린 아이들, 남아메리카 원주민의 어린 아이들로 합창단을 꾸며요. 그래가지고 합창단을 꾸며서 열심히 노래를 어, 준비시킨 다음에 어떤 비숍들이랑 와 있는 어, 비숍들이 방문한 자리에서 찬양을 시키는 걸 보여줘요. 뭐, 무슨 이야기예요? 영혼이 없다라고 생각했던 남아메리카 원주민들이 찬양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식하고 하나님을 자신의 창조주 하나님으로 경배한다라는 거예요. 영혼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 뭐 십팔 세기까지, 십칠 세기까지도 그렇게 했으니까. 근데 일 세기 이 당시에, 바울 당시에는 어, 사람들이 노예는 영혼도 없고 이성도 없다라는 거예요. 아무 생각이 없고 물건에 불과하다. 그래서 얘네들은 영혼도 없고 이성도 없으니까 물건이에요. 물건. 그냥 살아있는 물건, 뭐, 뭐 다람쥐, 개, 뭐 소, 뭐 이런, 그래도 뭐 개는 보면 눈에 뭐 생각이라도 있는 것 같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 남자, 여자, 어린이는 어떨까요? 이성이. 어린이는 이성이 있긴 있는데 미성숙한 이성이에요. 미성숙한 이성. 미성숙한 이성이기 때문에 어린이는 정상적인 판단이나 생각이나 평가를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이는 중성으로 표현이 됐어요. it. 정상적인 판단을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자는 어떨까요? 이성이 있는데, 여자는 이성이 있는데 다스림을 받는 이성이에요. 다스림을 받는 이성. 그러니까 여자들은 태어날 때 다스림을 받도록, 다스림을 받도록, 다스림을 받는 이성을 가지고 태어났다라는 거예요. 남자들은 다스리는 이성을 가지고 태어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는 다스리는 이성, 여자는 다스림을 받는 이성, 어린이들은 불완전한 이성, 노인은 아예 이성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아리스토텔레스가 자기 책에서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이런 전제 속에서 남자는 여자를 어떻게 할까요? 다스리고 여자는 남자에게 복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여자는 남자에게 복종을 하고 남자는 여자를 다스리는 거예요. 그럼 아까 에베소서 그 오 장에 있는 본문, 여자들이요 남편들에게, 부인들이요 남편들에게 복종하라. 자, 그거는 우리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집사님, 권사님, 그 다음에 우리 여학생들에게 어떻게 들려요? 부인들이요 남편들에게 복종하라. 굉장히 모독적으로 들리죠. 기분 안 좋잖아요, 사실. 성경 말씀이지만. 그렇지만 일 세기에 여러분이 바울 당시에 살았을 때 그 본문을 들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부인들이여 남편들에게 복종하라. 이거는 그냥 뭐 그냥 common sense였어요. 그냥 어, 당연한 거, 뭐 당연한 거지. 근데 일 세기에 남편들은 부인을 어떻게 해요? 남편, 남편들한테 어떻게 가르쳐요? 남편들이요 여자를, 부인들을 어떻게 해라? 잘 다스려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남편들은 부인들을 잘 다스리고 자녀들도 어떻게 해야 돼요? 잘 다스리고 노예들도 잘 다스리고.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가 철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가르침은 남편들이요 부인을 잘 가르치고 부인을 잘 다스리고 자녀들을 잘 다스리고 노예를 잘 다스려라 라는 게 바로 메시지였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 그 에베소서의 본문에 보게 되면 남편들한테 뭘 요구해요? 남편들이요 여자를, 부인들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네 몸과 같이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해라? 교회가 아, 아니 그리스도가 교회를 위해서 자신의 몸을 희생한 것처럼 그런 각오와 자세를 가지고 여자를 사랑해라 라고 하는 거예요. 부인을 사랑해라 라는 거예요. 이 메시지는 어떨까요? 일 세기 당시에 청중들에게 당연하게 들렸을까요? 개혁적으로 들렸을까요? 아니면 보수적으로 들렸을까요? 굉장히 굉장히 개혁적으로 들렸겠죠. 좀 굉장히 급진적으로 들렸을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에베소서 오 장에 나오는 부인들이여 남편에게 복종해라, 이 말은 일 세기 당시의 청중들에게 새로울 것이 전혀 없었어요. 그냥 common sense였어요. 응, common sense, 어, 우리가 늘 하는 거. 근데 남편들이여 어, 부인을 그리스도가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희생한 것처럼 네 몸처럼 사랑해라. 그리스도가 사랑한 것처럼 사랑해라. 네 몸처럼 사랑해라. 이 메시지는 파격적이고 개혁적이고 급진적인 메시지였어요. 왜? 남편들의, 철학자들은, 통치자들은 남편들에게 남편들이여 여자를 잘 다스려라. 남편들이여 자녀들을 잘 다스리라. 노예들을 잘 통치해라. 이 메시지가 전달이 돼야 되는데 사랑하라는 메시지라는 거예요. 이 메시지 자체가 파격적인 거예요. 만약에, 자, 만약에, 자, 일 세기에 여러분들이 영화를 보러 갔다. 지금, 어, 뭐 영화 보러 가셨나요, 여러분? 영화 최근에 보신 적 있어요? 저도 뭐 그냥, 어, 인터넷으로 다운받아가지고 그냥 한두 번 영화를 봤는데, 어, 영화를 못 보러 가고 있는데, 어, 예를 들어서 일 세기의 영화관은 이렇다고 봐요. 그러면, 어, 앞자리가 이렇게 있어요. 보통 원형극장이 이렇게, 원형극장인데 앞자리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제일 앞자리는 누가 앉을까요? 여기가 극장이에요. 제일 앞자리는 자유인 남자, 뒷자리는 자유인 여자, 그 다음은 자유인 아이, 여기는 뭐예요? 앉지도 못하고 서서 노예들, 이렇게 노예들 입장이나 됐을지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우리가 일 세기에 상상해 볼 수 있는 구도예요. 일 세기에 상상해 볼 수 있는 구도예요. 자, 그런데 지금 에베소서에서는 남편들이여 부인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hierarchical한 구조, hierarchical하니까 가부장적인 구조 속에서 남자가 힘을 가지고 여자는 힘이 없어요. 남자가 돈을 가지고 권력을 가지고 여자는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누가 가해자가 되고 누가 피해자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남자가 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자가 마음에 안 들면 어떻게 할까요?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쫓아보내면 되는 거예요. 쫓아보내면 이 여자의 인생은 한순간에 그냥 어, 끝나는 거예요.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서에 보면은 어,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이야기하죠. 모세 율법에 보면 이혼을 하는 그, 이혼할 때 여자들에게 이혼 증서를 써주고 보내라고 그랬는데, 어, 예수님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 이혼하지 마 이렇게 하잖아요. 단순히 이혼을 금하는 그런 측면이라기보다도 그 당시에 이혼이라고 하는 제도가 주는 어, 여성들에 대한 피해를 예수님은 보신 거예요. 왜냐하면 이혼하는 순간 여자들은 사회에서 모든 안전망이 차단이 돼버린 거예요. 이 여자가 남자로부터 버림을 받는 순간 이 여자는 모든 사회적인 안전망이 차단이 되고 수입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지금처럼 뭐 이렇게 어 어떤 뭐 수익이 오십 퍼센트 나누고 재산 분할하고 뭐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쫓아내면 끝이에요. 어 그리고 이혼을 하고 돌아갔어요. 여자가 남자에게 버림을 받고 돌아갔어요. 어, 그러면 그 가정에서 잘 받아들일까요? 동네에서 환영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어, 그래서 구약 성경도 그렇고 신약 성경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제일 신경 쓰고 불쌍히 여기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과부였어요. 과부. 남편이 없는 여자들. 왜냐하면 모든 사회적인 관계망이 끊어지고 소, 소, 소득이 없기 때문에 가장 사회적으로 힘든 상황에 놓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그 요한복음에 보면 간음한 여인 등장을 하잖아요. 남편, 아니 사마리아 여인, 남편이 일곱 명이었던. 왜 그럴까요? 남편이 없으면 그 당시 사회에서 여자들의 어떤 신분이나 지위나 어떤 이런 것들이 다 사라져 버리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남편이 있어야 되고 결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지금도 그렇지만 고대 사회에서 남편이 부인이 마음에 안 들어. 난 좀 더 예쁘고 좀 더 젊고 뭐 이런 여자랑 살래. 너 가! 이렇게 버리면 이 여자들의 운명은 한순간에 망가져 버리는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뭐 우리 조선시대 생각을 해보세요. 여자들 대감들 첩 두고, 그죠? 본처 쫓아내고 뭐 이런 것들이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일 세기에서 이런 남성 가부장적인 사회 속에서 여자들이 굉장히 피해를 많이 보고 실질적으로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도였어요. 남자들이 항상 win하고 여자들은 항상 lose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도였어요.
이런 구도 속에서 지금 에베소서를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남편들이여 여자를 네 몸과 같이 사랑해라 라고 해요. 그리스도가, 어, 그리스도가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희생한 것처럼 여자를 사랑해라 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바울이 에베소서에서 강조하는 건 뭘까요? 남자와 여자라고 하는 차별로 규정되어진 남녀 불평등 시스템을 그대로 니네가 받아들여라고 하는 메시지일까요? 그렇지 않겠죠. 일 세기에 어떤 그런 남녀 차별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제도가 있는 상태에서 바울이 요구하는 것은 여자들을 남자들과 동등한 수준으로 사랑받아야 할 대상으로 높여주는 이렇게 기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메시지를 우리 이십일 세기에 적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자들에게 남편에게 복종하라라고 해버리면 지금은 동등하고 평등한 상황인데 복종하라라고 성경을 적용해버리면 여자들을 열등한 존재로 낮추어버리는 게 되는 거예요. 그 당시에 에베소서가 쓰여질 당시에는 남자는 우월하고 여자는 열등, 열등하다라고 믿었는데 남편들이 여자를 네 몸같이 사랑하라니까 여성의 권, 권익이나 어떤 인권이 이렇게 신장이 돼서 거의 남자 수준으로 이렇게 올려줬는데 이 메시지를 지금 우리에게 적용을 하면 여자들이야 남편에게 복종하라 해버리면 지금은 동등하게 간주를 하는데 여자들을 다시 열등한 존재로 맞추어버리는 거예요. 낮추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성경의 본래적인 메시지를, 본래적인 의도를 훼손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이렇다라면 이 메시지를 어떻게 적용해야 될 것, 될 것 같아요? 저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여성들이여, 부인들이여 남편을 존중해라. 존경하고 사랑하고 존중해라. 남편들이여 여자, 여자를 사랑해라. 이 남편의 메시지는 그대로 갈 것 같아요. 사랑해라. 근데 여자들한테 메시지가 가겠죠. 이제 복종해라가 아니라 존중하고 사랑하고 도와주어라 라고 뭐 이렇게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요즘 뭐 남편들이 부인들한테 대접을 잘 못 받아요. 사실은 남자들이 다 기죽어 있어요. 대학교 와서 보면은 어, 여학생들이 기가 살아있고. 자, 그런데 그래서 삼십일 절을 한번 보세요. 삼십일 절. 어, 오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어, 이런 이유로 인해서 남편은 부모를 떠나서 여자와 한 몸이 될 것이다. 그래서 둘이 하나가 된다. 그러면서 이 비밀이 굉장히 위대하다. 바울이 이야기하죠. 왜냐하면 나는 어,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 어? 그리스도와 교회가 하나로 연합하는 하듯이 남편과 부인이 하나로 연합한다. 이 비밀이 굉장히 위대하다. 그러면서 어, 각 사람은, 너희들 중에 각 사람은 어, 그의 자신의 부인을 사랑하고 그 자신처럼 사랑하고 어, 부인들도 마찬가지로 어, 그녀의 남편을 리스펙, 존중해라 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삼 절은 괜찮을 것 같아요. 복종이라는 단어는 조금 힘든데 존중하고 존경하고 사랑해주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에베소서의 본문에서 지금 바울이 가르치는 것은 이렇게 남녀가 차별화된 상태에서 남편들한테 부인을 더 사랑하고 자기 몸처럼, 그래서 여자들의 어떤 그런 뭘까 권익을 이렇게 향상시켜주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뿐만 아니라 교회와 그리스도가, 교회가 머리이고 그리스도, 아, 아, 예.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이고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인 것처럼 어느 정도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이걸 하나로 신비하게 묶었듯이 이게 하나로 신비하게 묶으라는 결혼에 대한 어떤 신비로운 연합, 결혼의 신비로운 연합에 대한 어떤 강조를 바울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결혼을 신성시해주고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절을 한번 봐봐요. 그 다음 절을 육 장 일 절에 보면 어, 자녀들이여 너희 부모들을 주 안에서 순종해라. 이것이 옳다. 그 다음에 어, 부모를 존중해라. 왜냐하면 이거는 약속이 있는 첫 번째 계명이다. 그래서 어, 너와 어, 네가 오래 살 것이고 잘 될 것이다. 그 다음에 아버지들에게 뭐라고 그러나요? 자녀를 경노하게 하지 말고 어, 주의 어, 원칙과 가르침으로 잘 다스려라. 이것도 굉장히 파격적인 거예요. 자녀들한테 어, 부모를 잘 순종하고 잘 따라라. 왜냐하면 어, 공경해야 된다. 이거 뭐 어, 당연한 거예요. 그죠? 그런데 사 절 보세요. 자녀들이요, 어, 부모들이요, 자녀들을 경노케 하지 말고 주의 가르침으로 잘 돌봐라. 이거는 굉장히 좀 놀라운 파격적인 메시지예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자녀들이 말 안 들으면 부모들이 어, 회초리로 때릴 수도 있고 심지어는 부모가 자녀를 교육하다가 죽어도 법률적으로 처벌을 안 받는 경우도 있었어요. 왜? 자녀들은 부모에게 속했다라고 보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보면은 어, 아비들이요, 자녀들을 경노케 하지 말고 주의 교훈으로 어, 어, 잘 다스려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녀와 아, 아, 부모가 이렇게 있는데 이런 관계에서 부모는 자녀를 다스리고 자녀는 부모에게 순종하는 관계였는데 지금 에베소서에서 바울이 원하는 것은 이 두 관계에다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존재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하듯이 자녀들은 아버지에게 복종하고 그냥 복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복종하듯이 복종하라는 거예요. 빠져나갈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녀들은, 부모들은 자녀를 교훈하고 훈계하는데 심, 심하게 꾸짖지 말고 주님의 교훈을 가지고 사랑을 가지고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새로운 관계, 이런 관계지만 이 관계를 주님의 법과 사랑 안에서 새롭게 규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재밌어요. 자, 오 절에서 구 절까지가 주인과 종의 관계인데 노예들은 어, 너희 주인들에게, 육체의 주인들에게 복종을 해라. 그런데 두려움과 떨림을 가지고 해라. 마음의 진실함을 가지고 누구에게 하듯이? 그리스도에게 하듯이. 단지 어, 눈가림만 해서 사람들에게 눈가림만 해서 앞에서만 잘하는 것처럼 하지 말고 주님의 일을, 하나님의 일을 마음에서부터 하는 것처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그런 노예로서 해라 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이런 관계에서 노예 주인인데 노예들은 어떻게 해서 주인 앞에서 볼 때만 열심히 하겠죠. 그런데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가 너의 주인이기 때문에 주님한테 하듯이 네 주인에게, 육체의 주인에게 해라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뭐예요?
구 절에 어, 주인들아 동일하게 어, 종들을 협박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너와 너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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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들의 주인이 하늘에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한테 뭐라고 이야기해요? 위에 하늘에 너희들이 주인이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지금 종을 막 핍박하고 하면 얘, 얘 노예의 주인이 하늘에 계신데 주 예수 그리스도가 너 보고 너 그대로 똑같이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노예와 종의 관계도 주님이라고 하는 존재 앞에서 새롭게 해석이 되고 있는 거예요. 주님께 하듯이 봉사하고 주님 앞에서 너무 잔혹하게 하지 않도록 노예들을 다스리고. 그래서 이 세 가지 관계가 주인과 종, 그 다음에 남편과 부인, 자녀와 부모, 그 다음에 주인과 종이라고 하는 이 세 가지 관계가 지금 이제 바울이 에베소서에서, 에베소서에서 가르치면서 주님이라고 하는 새로운 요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이라고 하는 새로운 어떤 그런 신학적인 요소 아래에서 새롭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이게 단순히 이제 노예와 종이 다스리고 다스림을 받던 관계가 아니라 주님 앞에서 어떻게 다스리고 어떻게 섬길 것인가 새롭게 보라는 거예요. 부모와 자녀도 어, 이런 단순한 이런 관계가 아니라 주님 앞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 그 다음에 부인과 남편도 주님 앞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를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현대적으로 적용을 하면 지금은 노예는 없잖아요. 그죠? 노예. 노예와 자유인이 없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고용주라면 고용주와 고용인의 관계는 있잖아요. 고용주여 고용인들에게 갑질하지 말고 그들의 주인인 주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를 보고 있으니까 진심으로 대하고 주님 보실 때 흠이 없도록 대하라는 거예요. 남편과 부인도 마찬가지고 자녀와 부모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이 일 세기의 에베소서에 담긴 어떤 바울의 가르침을 우리 이십일 세기에 적용할 때 가장 중요한 교훈은 뭐냐면 어, 이 평등한 관계에다가 부인들이여 남편에게 복종해라 해서 이렇게 어, 보수적으로 낮추는 관계가 아니라 현재 있는 사회적인 모든 관계들은 다 어떻게 해야 된다? 주님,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이라고 하는 사실 아래서 새롭게 해석하고 어, 크리스찬적으로 새롭게 해석을 해서 적용할 것을 요구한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내가 어, 남편으로서 부인을 그냥 뭐 이렇게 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서 어떻게 대할 것인가를 고민하면서 대하고, 부인도 마찬가지로 내 남편을 어떻게 대할 거예요? 복종하라, 무조건 복종하라, 뭐 이런 건 아니겠죠. 주님 앞에서 내가 주님이 우리를 보고 있는데 어떻게 내가 내 남편을 대할 것인가? 주님이 나를 보고 계신데 아버지로서 어떻게 내 자녀를 대할 것인가? 내가 주님이 나를 보고 계시는데 내가 자녀로서 내 아버지에게 부모님에게 어떻게 대할 것인가? 내 고용주에게 어떻게 대할 것인가? 내 고용인에게 어떻게 대할 것인가? 즉 주님 앞에서 하듯이 이 모든 사회적인 관계들을 생각하고 고민하면서 주님 앞에서 하듯이 크리스찬답게 행동하라라고 하는 가르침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원래 기독교의 가르침은 꽁보수, 뭐 꼴통, 뭐 꼰대, 뭐 이런 가르침하고 전혀 달랐어요. 굉장히 그 당시에서는 혁신적인 메시지였고 사회를 변화시키는 메시지였고 뭔가 소망을 주는 메시지였고 자유를 주는 메시지였어요. 왜냐하면 주님의 통치 아래서 모든 관계들이 새로워지기 때문에.
주님 안에서 모든 관계들이 새로워져요. 주님이 없는 상태에서 깨어졌던 관계들이 화목이 되고 새로워지고 회복이 되듯이 주님은 모든 관계를 새롭게 하시는 분이지 어떤 억압하고 핍박하고 억누르고 뭐 불평등을 가져오고 그런 건 아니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혹은 복음의 이름으로 불평등한 관계를 요구하고 불합리한 것을 요구하는 것은 잘못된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합리적인 분이시고 공의로운 분이시고 정의로운 분이시고 자유로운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나중에 주님 나라 가서 부활해서 주님 나라 갔을 때 남녀의 차별, 어른과 아이의 차별, 주인과 노예의 차별 존재할까요, 안 할까요? 존재하지 않아요. 우리가 죽고 부활하면 나중에 다 천사같이 돼요. 천사는 남녀의 구분이 없어요. 성적인 생식기도 없고 남녀의 뭐 그런 게 없어요. 복음서에 보면은 어, 어, 바리새인, 사두개인이 와서 질문하지요. 그죠? 어, 이, 이 사람, 이 여자가 첫째랑 결혼하고 첫째가 죽고 둘째랑 결혼하고 둘째 죽고 셋째 결혼하고 죽고 넷째 해갖고 일곱째까지 갔는데 나중에 부활한 다음에 천국에서 누구 부인 될 겁니까? 주님께서 이야기하시죠. 어, 너희가 좀 어리석도다. 어, 부활한 다음에 천사와 같이 될 줄을 알지 못하느냐? 어, 결혼도 하지 않고 남녀의 구분도 없다. 천사들은. 왜? 하나님도 마찬가지고 영적인 존재들은. 그래서 남녀의 구분, 어린아이, 어린이의 구분, 주인과 종의 구분, 이거는 이 땅에 우리가 존재하는 부분적인 잠깐 있다가 스쳐 지나가는 구분일 뿐이지 하늘에 올라가면 그런 구분들은 사라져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그런 관점을 가지고 이런 기독교의 어떤 기본적인 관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처해 있는 상황을 주님 앞에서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행동할까의 기준으로 삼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독교는 일 세기에 꼴통보수, 뭐 꼰대 그런 가르침이 아니라 항상 개혁적이고 참신하고 해방을 주는 자유로운 메시지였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감사해요. 또 다음에 봐요.